안녕하세요. 일단 저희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이거는 저희 미션은 아니고요.
보스다.
수료를 앞두고 있어서 적적한 마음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
아쉽다.
아쉽다. 저는 미션에 잘 안 나와서 정말 생소하시죠? 안녕. <laughs> 저는 영상 제작을 했었고요. 여기 두 분은 기획, 취재 이렇게 하셨었고, 지금 카메라를 들고 계시는 팀장님은 같이 취재를 하셨습니다. <laughs>
보이나요? V가 보이나요? 네, 좋습니다.
저희 오늘 팀장님 빼고 여자들끼리 한번 모여봤어요.
저희가 앞서서 곧 있으면 2기 모집을 진행을 해요. 상반기가 끝나고 이제 하반기 모집을 하는데 저희가 저희 경험을 토대로 추천을 좀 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
네, 홍보 영상입니다. 많이 지원하시라고.
사실 <laughs> 대놓고 홍보하기. <laughs> 한마디로 하자면 진짜 좋아요.
네, 맞아요.
진짜 활동 재밌고요. 어느 정도냐면 저희 막 단톡방에서도 저희끼리 있는 단톡방에서도 막 팀장님이 막, 아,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 이기 추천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할 만큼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활동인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이 친구들은 서포터즈가, 아, 저랑 이 친구는 서포터즈를 해봤었는데, 네, 네, 좀 차별화된, 네,
진짜 그 서포터즈가 뭐였는지는 막 그러니까 너무 비교하는 것 같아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진짜 그 전에 <laughs> 소통도 진짜 잘 돼.
네, 비밀입니다. <laughs> 일단은 소통도 잘 되기도 하고, 일단 뽑는 인원수가 많지가 않아요. 되고 나면 일단 적다 보니까 되게 세세하게 신경 써주시는 부분들이 많고,
진짜 혜택 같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.
혜택 같은 것도 많고.
그리고 또 그냥 느꼈던 거는 전에 그런 거 했을 때는 피드백이 좀 세세하지 않았고 뭔가 저희가 미션을 내도 그냥 내고 아 그냥 미션 냈다 이게 끝이었는데 지금 서포터즈는 한 달마다 다른 서포터즈들끼리 다 만나가지고 영상 같은 거 서로서로 다 보고 서로 피드백 받고 그 다음에는 좋은 정보 같은 것도 공유하면서 저희도 엄청 능력이 되게 한게 많아가지고 성장할 수 있었고 물론 다른 서포터즈보다 더 쉽게 활동한다 이거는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느꼈을 때는 제가 저번에 했었던 거는 좀 덜 빡빡했는데 확실히 이거는 이제 활동 기간이 짧긴 하지만 엄청 해야 될 게 좀 많은 서포터즈? 그래서 시간이 안 뺏긴다 이럴 순 없는, 시간이 안 뺏긴다 이럴 순 없고 시험 기간에도 솔직히 하긴 해야 되니까 그런 거는
맞아요.
그쵸.
조금 그때 가서는 되게 아 힘들다라는 생각할 수 있는데 지나고 보면 가장 많이 뭔가 남는 게 있었던?
일단 가장 좋은 장점은 세세하게 스케줄들을 딱 짜줘서 이렇게 너네들은 이렇게 언제까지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체계적 있게 돌아가는?
맞아.
그래서 저희는 되게 활동하기가 편했고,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하는 필수 활동 말고도 우리 좀 더 하자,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자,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좀 더 자율적이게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는 환경을 좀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. 정말.
난 그것도 좋았어. 그 회의하기 전에 우리 항상 클래스 있는 것도
아, 맞아. 클래스도 맞아.
아, 영상 클래스나,
영상 클래스랑 사진 클래스 다 해주고.
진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. 거기 보면은 이제 지원서를 보시면 기획 영상, 그러니까 이번에는 취재가 없어졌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는 취재가 없어졌고
뭐가 그 두 개밖에 없어요?
아,
기획 영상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영상을 이제 한 명이 아닌 좀 몇 명 이렇게 가라 이렇게 하는 좀 그렇게 해서 5명에서 한 팀. 이제 영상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저도 진짜 영상을 만들 줄 몰랐는데 그냥 지원을 했어요. 그런 분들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면접 때도 영상을 만들 수 있냐고 여쭤보시긴 했는데 그냥 여행 영상 이 정도만 만든다. 솔직히 그 정도는 짜집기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클래스 같은 것도 자체적으로 영상 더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영상도 클래스 이렇게 여시고 되게 저희 서포터즈 팀원분들의 의견을 굉장히 적극 수렴하시는 운영 사무국이어서
활동에서 뭐 아쉽고 그랬던 점은 저의 능력 말고는 없었던 것 같고, 활동 그 프로그램에 있어서는. 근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저희 팀이 다 열심히 해주긴 했는데 이게 영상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채윤이 너무 힘들었거든요.
이 친구가 고생 많이 했습니다.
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그렇기도 하고, 그 다음에는 가끔가도 역할 분담 같은 거 되게 안 될 때도 많았는데, 그건 나중에 합격되고 나서의 꿀팁이지만 일단 처음에 팀을 지원하실 때 영상 분야 이렇게 꼭 막 정말 마스터처럼 잘 만지시는 분 아니고라도 약간 그거에 관심 있고 조금이라도 만지실 줄 아는 분이 한 두 명? 두 명 이상은 팀을 같이 꾸리는 게 덜 힘들고 편할 것 같기도 하고.
한 2명 정도는 돼야 좀 덜 힘들지 않을까. 저는 우선 지방권 사람들에게도 적극 추천을 하고 싶은 게 교통비가 문제라면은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신청을 하세요. 왜냐면 저희가 내야 되는 만큼 지원을 해주시기 때문에 늘 주셔요. 늘.
네, KTX도 끊어주세요.
늘 주셔서.
맞아, KTX 아예 자체를 끊어주시고.
KTX 맞아. 정말 그런 것도 괜찮고 정말 좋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. 진짜 꼭 신청 안 되더라도 원래 서포터즈 같은 거 신청할 때는 그냥 신청할 때 의의를 두자 하면서 신청을 하시는 게 진짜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진짜로 꼭 신청해보세요.
그리고 뭐 혹시 뭐 장비가 없어가지고, 아, 영상 찍어야 되는데 뭐 장비가 없다, 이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, 일단 저희는 그래도 카메라로 찍고 있긴 한데 그 다른 팀들 보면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도 진짜 퀄리티가 좋고, 핸드폰으로 찍는 분, 카메라 걱정이시라면 핸드폰으로 찍어도 되고요.
아이폰.
그 다음에는 다른 뭐 장비, 예를 들어 뭐 메모리 칩부터 해가지고 그거 동영상 편집 기계?
맞나? 프로그램? 진짜 세세한 것까지 다 지원금이 나와요. 그래서 그거를 살 돈이 없어가지고 못한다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면접은 그냥 일단 면접은 제일 중요한 건
궁금한 거 있으면 따로 DM.
네, 궁금하신
네,
네.
분들은 인스타 여기.
궁금하시면 DM을 부탁드립니다. 저희 인스타 계정은 여기에 있고요.
여기다가 <laughs> 200 언더바.
서포터즈 밑에 언더바 밑에 바 뭐야? 서포터즈 언더바 200 꼭 팔로우 해주시고 저희 유튜브도 있거든요. 청년
네. 아니면 여기 유튜브 지금 여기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.
언제든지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해드리겠습니다.
유튜브는 제가 답장을 해드리겠습니다.
제가.
자, 그러면 저희 촬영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빠빠이. 안녕. 또 신청하세요. 안녕.